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믿음의 길은 대충 걷다 보면 되는 길이 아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믿음의 길은 대충 걷다 보면 되는 길이 아니다. 자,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또 하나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자, 지난 주간 우리는 출애굽기 이제 3, 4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찾아가서 그 사명의 자리로 드디어 이제 부르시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도망자로 그 미디안 광야에 가서 40년의 시간을 그 장인 이드로의 그 가축을 돌보고 목자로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를 찾아가셨고 그를 이제 민족을 구할 그런 사명으로 부르시죠. 근데 이제 그에게는 그 과거 그의 열정과 열심이 있을 그때 그 자신을 외면했던 그 같은 동족들이나 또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서도 거절감에 대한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렇게 그를 부르실 때 좀 회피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좀 분명한 건 그가 사실 그 과거 40세 때 압제당하는 민족을 돕고자 자신의 생각과 그 어떤 방법으로 가득 차 있어서 지금 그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이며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못할 그때 그 혈기 있을 때와는 달리 지금 80세가 된 이 모세는 굉장히 낮아진 모습으로 있었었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사람은 자기의 그 꽉 막힌 집념과 고집이 깨어져야, 그래야 이제 다른 상황이 보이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기 생각과 고집, 거기에 또 확신에 빠져 있으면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런 사람들과 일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와 같은 사람을 택하셨어도 그가 정말 하나님의 진심을 알고 적어도 자신의 고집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공간이 생길 때까지, 그 깨어짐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시고 그 깨어짐이 있을 때 비로소 이제 일을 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때라는 건 결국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사람이 바르게 준비되는 때다. 그 사람이 깨어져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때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 모세 이후로 계속되는 오늘날까지의 그 3500여 년의 긴 그 역사의 시간을 살펴보면서 왜 이 세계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왜 이런 역사의 공백들이 많은지를 우리가 되짚어봤습니다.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던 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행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준비되지 않으면 애굽에서 그 고통을 당하고 그 비통한 그 역사들이 지금 막 400년씩 흘러가는데도, 또 중세시대 그 1000년의 그 암흑기가 흘러가는데도 성경의 그 이 역사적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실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를 가지고 일하신다거나 또 아무 사람이나 데리고 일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준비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을 믿고 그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헌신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창조의 목적이 있어서 이 땅을 창조하셨죠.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자유지를 지닌 그런 인격적 존재로 창조를 하신 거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맡기셔서 그들을 통해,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여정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사람의 자유지를 통한 주도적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발적인 순종이 꼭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문제가 전혀 없지만 자유지를 가진 사람들에게 항상 이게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교회와 성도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부르심의 의미를 온전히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준비가 꼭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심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는 일은 하나님이 가장 기대하시는 일이고, 이 땅을 창조하신 이유고, 창조한 이후에 타락한 이 세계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성도와 교회인 우리들의 목적이요, 우리 존재 이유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인격적인 생명들이 성숙한 믿음의 백성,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은 그런 사람이 되기까지는 이 사람이 성장의 법칙을 보면 시간이 걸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모세가 출애굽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의 공백이 생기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까지 80년을 기다리셨던 거고, 또한 그런 모세를 이집트의 박해 속에서도 용기 있게 낳을 수 있는 그 모세의 부모 아므람과 요게벳 같은 믿음의 사람이 나오기까지 얼마를 기다리신 거예요? 300년, 350년을 기다리셨던 겁니다. 요즘 이 시대에는 특히 이제 이렇게 순종하는 인격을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이 마음을 정말 가슴으로 이해하고 그 고충을 알고 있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아는 그런 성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면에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며 감사하는 것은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가족, 이 셀로 모여서 지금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사람을 세우기 위해 애를 쓰고, 우리도 성경과 역사를 통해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고자 애쓰고, 그 순종하는 길에서 우리가 믿음대로 말씀대로 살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참 감사한 거죠. 그래서 이 사명이 얼마나 우리가 좀 어려운지를 알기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찢어지는 마음, 그 눈물을 조금이나마 우리가 이제 우리가 스스로 느낄 수 있기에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이 현장을 살아갈 수 있기에 그게 참 감사한 겁니다. 사람들이 성숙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잊지 말고, 지금 2022년이 10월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믿음으로 달려왔던 것처럼 우리 나머지 시간들도 잘 매듭을 짓기를 바라고요. 또 2023년에도 변함없이 성실하고 꾸준하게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고 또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가는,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워가는 그런 일에 성실하고 충성스러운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지난주 살핀 3, 4장의 역사의 내용은 강단의 말씀을 아마 듣고 읽어가려고 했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4장 끝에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그 이야기가 나오죠. 4장 24절에서 26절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여곡절 끝에 이제 모세를 결국 이제 순종의 자리로 서게 하셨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금 모세가 이집트를 향해 가고 있는데, 근데 그 하나님이 그 모세를 죽이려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해석이 난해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그동안 우리가 살펴왔던 창세기와 지금까지 역사를 통해 살펴왔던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분인가라는 것을 잘 생각하면서 보면 그 이유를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제 그 본문의 내용을 먼저 살펴야 되는데, 본문을 참고할 때 그 이유는 뭐였냐면 모세가 아들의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게 그게 원인이 됐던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를 만나 죽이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근데 아내인 십보라가 그걸 보고 빨리 돌칼을 취해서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죠. 그리고 그 표피를 모세 발에 갖다 대니까 여호와께서 이제 모세를 놓아줬다. 이제 그렇게 하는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짐작해 볼 때, 미루어 짐작해 볼 때 아마도 모세와 십보라가 이 아들의 할례 문제로 서로 충돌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은 아이가 태어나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하는 게 그게 전통이죠. 아브라함 때로부터 하나님이 명하셨던. 그러니까 순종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이 백성들과 어떻게 일해 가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온전한 관계로 나아가는 중요한 순종의 그 부분이 할례였습니다. 근데 아내였던 십보라 같은 경우는 이게 어린 아이, 이제 태어난 지 8일밖에 된 아이에게 뭔가 신체 그 어떤 이런 칼을 대고 상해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었던 일일 수 있었겠죠. 그런데 사실 십보라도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재혼하게 된 여자가 있었는데 그두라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그두라로부터 태어났던 아브라함의 자녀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하나죠. 미디안 계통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엄밀히 말하면 십보라도 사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그 명령, 자녀들을 바르게 교육하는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모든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교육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저들에게는 어땠어요? 그런 하나님과의 그런 약속들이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 이 아브라함의 그 아들 이스마엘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이 가르쳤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자녀들이 이렇게 후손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그 하나님의 언약이 이삭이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만 흘러갔느냐라는 것을 우리는 이런 걸 통해 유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단 자녀들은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맺은 이 약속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고 분명히 알았지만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모세와 십보라가 이제 이런 할례 문제 때문에 대립이 있었던 것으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가는 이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가는 이 모세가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어떤 예외를 둔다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뜻 전체가 무의미해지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고 가는 이 모세가 자기가 먼저 그것을 작은 거지만 지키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건 문제라는 거예요. 요즘 한국에서도 보면 누군가 이 국가의 요직을 맡을 때 뭐랍니까? 인사청문회를 하죠. 그럴 때 보면 어떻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얼마나 이 사람이 공동체의 약속을 잘 지켰는가 하는 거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가 어떤 이 사회의 법을 빗나간 어떤 쉬운 방법을 택했다. 이럴 때는 아주 그냥 타겟이 되죠. 대통령이 돼도 결국 뭡니까? 먼저 모범을 보이지 않고 자기 혼자 어떤 권력의 열애의식을 가지고 국민들과 함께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고 자기만 자꾸 샛길로 간다면 그럼 그런 대통령은 더 이상 나라를 통치할 자격이 없죠. 그러니까 탄핵도 당하고 그런 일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모세가 하나님의 나라, 이 한 민족을 이끌어야 되는 어떤 그런 입장에 서는데 모세가 먼저 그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게 해야 될 이 백성들이 당연히 열애의식을 가지죠. 다 이유와 변명과 핑계가 있기 때문에. 그럼 하나둘씩 자신의 사정에 맞추어 약속을 우습게 여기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할례 언약은 어디에 나와요? 창세기 17장에 나오죠. 거기서 지금 이 하나님 주시겠다고 했던 그 이 아들을 기다리다가 뭔가 나이가 많이 먹어가니까 자기들끼리 그 이스마엘을 낳으면서 생겼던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소홀히 여기고 자신들의 힘으로 이스마엘을 낳은 후 거의 13년 가까이 하나님과의 침묵의 세월이 흘렀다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 할례 언약을 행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 기준을 자신의 생각대로 각색하고 소설 쓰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그 삶의 중요성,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에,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알게 하는 언약이 바로 할례 언약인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살고자 하는 그런 그의 후손, 많은 후손이 있었지만 이삭과 또 이삭 중에서도 이삭의 아들 중에서도 야곱과 그렇게 하나님의 뜻 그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백성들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오셨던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맺은 이 할례 언약은 뭔가 새로운 건 아니에요, 사실. 자꾸 이 마음 깊이 새기지 못해서 하나님이 기억할 수 있도록 그 몸에 기록을 한 거죠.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명의 길을 걸으면서 그에게 다 말씀하신 것에 대한 리마인드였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들을 잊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또렷하게 기억을 한다고 해도 이 기억이라는 거는 시간이 흐르면 희미해져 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사람의 기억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도록 몸에 기록하게 하신, 그게 이제 할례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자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 그대로 행해 가는 길이 온전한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던 거죠. 근데 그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근데 살아갈 이 모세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인 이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원치 않는 일이다라는 걸 확실히 분명히 그가 알고 있었는지 아니면 좀 종교적으로 소홀히 알고 있었는지 아무튼 그랬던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내 십보라의 그 반대와 성화에 못 이겨서, 다시 말해서 아내와의 관계 때문에 이걸 하긴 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었던 거죠. 자, 이걸 잘 생각해보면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의 말씀 그대로, 그 가치대로 사는 것을 어떻게 보면 소홀히 여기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좀 심각하게 분별해 보면 모세가 그 야곱처럼 하나님의 의도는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과 약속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별로 신경을 안 썼던 거죠. 할례를 그냥 어떤 그래 종교의 한 어떤 우리의 전통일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너는 그래도 어쨌든 뭐 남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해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진정한 관계, 말씀 그대로 이어지는 관계를 원하시지 어떤 종교적인 그 행위로 채워지는 관계를 원하는 분이 아니죠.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종교의 대상으로 만드는 그런 우상숭배를 규정하시면서 가장 싫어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상숭배의 결과는 결국 심판과 멸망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어떤 사람이 당신과 일하려는 사람이 당신의 의도를 정확히 사실 알지 못하는데 사람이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행하지 않았다고 막 심판하는 그런 분은 아니거든요.
또 그렇게 보면 모세가 이걸 어떻게 생각했던 건데 분명히 이 할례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를 하나님은 그에게 알게 하신 거고, 그러니까 십보라도 어떻게 보면 분명히 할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원하신다라는 그 의도를 모세를 통해 듣고 알았을 건데, 십보라 입장에서는 그 사실 첫 아들 그 게르솜이 태어났을 때는 아마도 모세가 그냥 아내하고 뭐 상의 없이 그냥 당연한 거니까 이렇게 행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도 예상치 못한 할례를 모세가 첫 아들 게르솜에게 행해버린 걸 보면서, 그것도 태어난 지 8일밖에 안 된 애를 그렇게 해놓는 바람에 애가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십보라는 이건 아이에게 너무 못 쓸 짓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세를 원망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첫째 아이에 대한 기록이 또렷이 남았었기 때문에 이제 둘째 엘리에셀이 태어났을 때는 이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할례를 못하게 말렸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세도 그런 십보라의 말을 들으면서 나름대로 당연히 뭐 자기도 고통스러운데 아이에게 고통스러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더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게 한다는 거. 그거는 지금 뭐예요? 우리의 몸을 아시는 분이 가장 적절한 때에 그것을 행하게 하시는 그런 처방을 내려주신 거죠. 그래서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부모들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이들의 아픔과 고통이 어떻게 되든 신경 쓰지 않고 무조건 뭐 할례를 줘라, 이런 종교적 행위를 강요하는 분이 아니라 그 누구보다 창조주로서 인간의 몸과 마음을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창조주의 입장에서 8일 만에 할례를 해라고 명하신 겁니다. 몸까지 생각해서 우리의 영혼이 흐트러지지 않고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는 그 길을 명하신 거죠. 물론 모세 같은 경우 이렇게 세밀하게 생각하지는 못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할례에 대한 의미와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는 그런 분명한 그 중요한 뜻은 알았고, 그래서 그런 사실에 대해서 아내였던 십보라에게 분명히 전했을 것이 확실하거든요. 왜냐하면 십보라의 경우 그 여호와의 천사가 모세를 막 죽이려고 할 때 주저없이 그냥 바로 아들에게 가서 할례를 행했던 걸 보면, 그러니까 남편 모세가 말한 것처럼 할례를 행하지 않는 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는다. 이거 좀 심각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부가 아마도 이 문제로 아주 심각하게 서로 대화를 하지 않았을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모세가 아내 십보라의 그 주장에 못 이겨서, 설득에 못 이겨서 서로 관계를 어렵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묵인하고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를 좋게 하며 살아가는 거, 이건 참 좋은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의도가 있는 것을 그를 외면하면서까지 유지하는 좋은 관계는 결국 어떻게 돼요? 파멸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아담도 하와가 선악과 열매를 줄 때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 했어요? 어쩌면 서로의 관계가 불편해질까 봐 그 관계를 깨뜨리지 않고 싶어서 그 과실을 먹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모세도 아내가 반대하고 굳이 싫어하는데 이걸 그렇게 억지로 하게 함으로 해서 이 관계를 그렇게 어렵게 만들고 싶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성도들도 이런 일이 많죠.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결단을 했으면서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함께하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깨고 싶지 않고 또 부딪히는 불편한 관계를 만들기 싫으니까 대충 그냥 모세처럼 슬쩍 넘어가는 쉬운 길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좋은 관계는 중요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위배되게 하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이 방법은 위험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관계를 통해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져가는 관계, 그걸 바른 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소홀히 여겨지는 가운데 사람들끼리 맺어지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하는 그런 어떤 그 선택이든 간에 큰 지금과 같은 본문의 결과를 가져오죠. 여기선 하나님의 사자가 직접 칼을 대려고 했지만, 만약에 오늘날처럼 이 코비드에 걸린 사람, 아주 심각하게 걸린 사람이 그냥 일반 격리되지 않고 일반 사회 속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시죠. 아무런 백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 공동체, 그 나라가 다 죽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은 서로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지 않고 좋게 지내려고 하는 그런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굳이 나만 이걸 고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겠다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 많이 불편하게 하는 거, 같이 느껴지는 거, 이거는 정말 쉽지 않은 거죠. 예를 들면 남녀가 연애를 할 때 서로 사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대체로 남자들이 이제 여자들에게 어떤 그 친밀감을 넘어서 이제 성적인 어떤 그런 관계로 자꾸 나아가게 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꼭 남자가 아니라 요즘에 뭐 여자들도 막 그런다고 하니까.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결혼을 통해 가정이라는 그 하나님의 축복된 공간 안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성적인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죠. 근데 그걸 분명히 교회를 바르게 다녔다면 알 건데, 그러면 일단 그 선을 넘어갈 때는 신앙의 양심이 막 알람이 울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은 안 된다라는 큰 음성이 들려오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어때요? 서로 관계가 깨질까봐, 이 사랑이 끝날까봐, 그러니까 이 여자가 나를 뭐 떠날까봐, 특히 여자들 경우 이 남자가 나를 떠날 것 같아서 뭐 이래서 결국 울며 겨자 먹기 반 뭐 이래저래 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이 선을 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때 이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가치가 주도하는 바른 관계 안에서 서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진정한 관계로 나아가려면 이거 say no를 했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고 그냥 인간적으로 좋은 관계에 머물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처럼 서로 함께 선을 넘어가 버리면, 함께 그 과실을 먹어버리면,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적인 이 행위는 어떻게 되는, 결국 영혼 결합이라는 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소울 타이가 된다고 그러죠. 이게 그냥 같이 손을 잡았다 놓는 게 아니라 영혼이 마치 본드로 붙여놓은 것처럼 붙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계속 그 선을 넘어갔으니까 마음은 불안해지고 그것을 하지 못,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인간적인 좋은 관계에서 그냥 계속 이제 이거를 괜찮은 거야. 우리가 좀 좋은 관계를 위해서 이렇게 자꾸 생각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넌 지금 불순종했어 라는 그 양심의 외침이 계속 들려오게 되기 때문에 점점 각자의 마음에 자신이 순결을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죄의식이 막 생겨서 이제 서로의 관계가 점차 불안함이 생기게 되는 거죠. 뭐 당장 뭐 서로 좋아서 육체적인 관계를 할 때는 성적인 만족이 채워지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말은 하지 않아도 영혼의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제 자신을 지켜주지 않은, 순결을 지켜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이제 뭐 원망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뭐 사소한 다툼과 의견 충돌이 생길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상대를 불신하고 의심하는 마음들이 생겨서 이 관계가 계속 어떻게 돼요? 이제 미궁 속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좋았던 관계가 자꾸 서로 불안한 관계로 가게 되는 거죠. 서로 서로 처음 사랑한다는 그 명목하에 결국은 욕정인데, 욕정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분명한 금기의 선을 넘어서 서로를 탐닉하고 성적인 것을 즐길 때는 막 신비롭고 달콤하고 너무 소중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점점 더 그 서로의 소중함을 잃어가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연인의 모습인지 아니면 연인이라고 하는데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한 100년쯤 살면서 서로 부부가 알 것 모를 것 다 알면서 살았던 최악의 관계 속에서는 그런 부부처럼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서로가 소홀해지고 그러다 보면 그냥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그때 어때요? 이 성적인 관계는 소울 타이라고 그랬잖아요. 마치 종이를 본드로 붙여놓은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 관계가 헤어질 때는 그냥 한 종이가 서로가 싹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 찢어진다는 거예요. 그때 육체가 헤어지는 게 아니라 함께 붙어버린 영혼이 찢어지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와 영혼 속에 끊임없이 들리는 죄책감의 고통이 계속 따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과거를 잊으려고 이제 발버둥을 칩니다. 뭐 술과 담배, 뭐 마약과 유흥을 찾아다니게 되다가 또 그 태도를 버리지 못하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또 이제 과하게 또 선을 넘어드는 뭐 그런 삶이 되는 거죠. 악순환, 악순환. 여러분, 그러면 또 사탄은 이걸 꼬투리 삼아서 끊임없이 그 죄책감을 심죠. 그래서 그 영혼이 완전히 피폐해서 바닥을 칠 때까지 괴롭히는데 그런 괴롭힘 속에서 결국 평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say no를 해야 될 때 하지 못하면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모세가 할례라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를 외면하고 좋은 관계를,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대충 넘어가서 살다가 뭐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가 죽이려고 하는 그런 심판 앞에 서게 되는 일을 만나게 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런 죄악의 유혹과 고리를 완전히 끊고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대로 그 길을 다시 걸어가게 된다면 회복의 기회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만든 씻을 수 없는 과거의 상처, 이 흔적들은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쓴물을 토해내는, 그걸 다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대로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가는 바른 관계로 이렇게 성장시켜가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나 또한 모세처럼 뭔가 관계에 얽혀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정확함에도 불구하고 자꾸 미루거나 모른 척하며 당장 현실에서 편한 길을 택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그냥 내가 살던 일상의 삶에서 이전과 다르게 뭐 교회당 다니고 있고 뭐 예배라는 종교적 의식에 참여하는 그런 정도의 일을 하게 됐다라는 게 아닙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옛사람의 가치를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건 아주 혁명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이 새 사람으로서의 삶은 보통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이전의 가치 속에 살아왔던 모든 세계와 모든 사람들의 저항과 조롱과 공격에 많이 부딪히게 되는 일이 생기죠. 그래서 이 길을 걷겠다고 했던 수많은 성도들이 심지어 가족 관계에서부터 충돌과 공격이 있었고, 더 나아가면 이 길을 가기 위해 옥에 갇힘과 고문을 당하고 끝에는 순교의 길을 걸어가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느 정도 적당히 종교인의 모습으로 사는 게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도 어쩌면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온 모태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분의 이름으로 지금 사명의 자리로 가고 있었던 사람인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영할 사람이었는데, 근데 그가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과 뜻을 소홀히 여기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그 시대의 흐름을 따라 걸어갈 때 그 대가는 죽음이었다라는 거죠.
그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 생명의 길, 사명의 길을 걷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약속하시고 언약하시고 명령으로 알려주신 그 말씀의 의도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의도를 바르고 온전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곳곳에서 오늘 본문의 모세와 같이 이 성경을 대충 알고 하나님의 뜻을 대충 흉내내며 행동하다가 죽어간 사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 그러므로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을 성경과 역사를 통해 바르고 온전하게 알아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함께 진리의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이 이 시대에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을 알리는 친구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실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생명에 있는 길을 걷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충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지 않았고, 우리의 몸을 볼 때나 정신을 볼 때 너무도 세밀하고 정교한 존재로 만드셨는데, 마치 수술하는 의사가 몸에 대한 정확한 지식도 없으면서 대충 칼로 수술하면 되는 것처럼 행하다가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은, 하나님, 그런 대충 하나님을 알고 살아왔던 나의 인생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소중한 존재로서 분명하고 정확한 성도로서의 삶과 같이 생명의 길을 주셨다라는 걸 잊지 않고 이 말씀이 있는 성경을 진지하고 바르게 살펴서 온전히 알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대충 좋은 관계 속에 살아가려고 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바른 관계로 나아가서 진정으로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 그런 길 걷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이 길은 그냥 대충 그냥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길이 아니라는 거 잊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놀라운 세밀하고 정교한 너무나 축복된 이 길을 기쁨으로 걷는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하루하루 되길 원합니다. 그런 길로 이끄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